도전! 도전! 중구 토끼 토끼 통 옆에는 시청 토끼 통이 있고 시청 토끼 토끼 통 옆에는 중구 토끼 토끼 통이 있다.
도전!
시작!
중구 토끼 토끼 중구 토 어, 아.
탈락!
어, 이런 느낌이구나.
준비 시작!
중구 토끼토끼통 옆에는 시청 토끼토끼통이 있고 시청 토끼토끼통 옆에는 중구 토끼토끼통이 있다.
땡!
땡이에요?
시작!
흔들리지 않는 대구 중심은 단 하나 대구시 신청사. 최적지는 중구 현위치. 대구시 신청사. 5초 지났어요?
도전!
시!
흔들리지 않는 대구 중심은 단 하나 대구시 시청자 최적지다!
도전!
시작!
흔들리지 않는 대구 중심은 단 하나 대구시 신청사 최적지는 중구 현위치.
땡!
도전!
시작!
대구시청 신청사가 현이 시
도전!
도전!
시작!
흔들리지 않는 대구 중심은 단 하나 대구시 신청사 최적지는 중구 현위치 대구시 신청사 새롭게 제대로.
아, 오케이. 딱 맞게 됐어. 시작!
흔들리지 않는 대구 중심은 단 하나 대구시 시청사 최적지 중구 현위치 대구시 신청사 제자, 제로.
대구시청 신청사가 현위치 현시 아씨
시작!
대구시청 신청사가 현이 현시청 현, 제자리에 있느냐 시청
도전!
시작!
대구시청 신청사가 현 시청 신 자리에 있느냐 시청 없는 자리에 있느냐 <laughs> 뭔데?
감사합니다.
도전.
시작!
대구시청 신청사가 현 시청 자리가 있느냐 시청 없는 아이 모르겠다.
맞춰야 돼, 맞춰야 돼요.
어.
다시!
도전!
시작!
흔들리지 않는 대구 중심은 단 하나 대구 신청사 최적지는 중구 현위치 대구 신청사 새롭게 제대로
3단계, 3단계 있어요.
다요 선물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시작!
대구시 신청사가 현위치 신청사에 시청 없는 자리에 가느냐
자, 앉아야 돼요. 자, 앉아요, 앉아요.
자, 내려주세요.
도전!
시작!
대구시청 신청사가 현인청 아,
시민의 시민을 위한 시민의 한 시민의 시 마.
대구시청은 시민을 위해 역사를 위해 현위치 대구시청 재건립이 답이다.
청이니 대구시청은 시민을 위한 역사를 위해 현위치.
도전!
시작!
지금 아닌 자리에 시청이 간다는 것은 시민을 위한 것이 아닌 시청의 역사를 무시하는 시청이니 대구시청은 시민을 위해 역사를 위해 현... 아!
먼저 도전!
도전!
지금 아닌 자리에 시청이 간다는 것은 시민을 위한 것이 아닌 시청을 역사를 무시하는 자리다.
한번 서 있어 자, 여기 서 있어.
살살 내려주세요. 네.
지금 아닌 자리에 시청이 간다는 것은 시민을 위한 것이 아닌 시청, 시청의 역사를 무시하는 시청이 대구시청은 시민을 위해 역사를 위해 아, 이거
시작!
대구시청 신청사가 현 시청 자리에 있느냐 시청 없는 자리에 가느냐 하는 것은 시민의 시민을 위한 시민에 의한 시민의 마음에 달린 것인데 지금 아닌 자리에 시청이 간다는 것은 시민을 위한 것이 아닌 시청의 역사를 무시하는 시청이니 대구시청은 시민을 위해 역사를 위해 현위치 대구시청 재건립이 답이다.
시 네.
15초요?
시작!
대구시청 신청사가 현위치 자리에 있느냐 시청사가 없는 자리에 가느냐 하는 것은 시민의 시민을 위한 시민에 의한 시민의 마음에 달린 것인데 지금 아닌 자리에 시청이 간다는 것은 시민을 위한 것이 아닌 시청의 역사를 무시하는 시청이니 대구시청은 시민을 위해 역사를 위해 현위치 시청사 재건립이 답이다.
도전!
시작!
대구시청 신청사가 현 시청 자리에 있느냐 시청 없는 자리에 가느냐 하는 것은 시민의 시민을 위한 시민에 의한 시민의 마음에 달린 것인데 지금 아닌 자리에 시청이 간다는 것은 시민을 위한 것이 아닌 시청의 역사를 무시하는 시청이 대구시청은 시민을 위해 역사를 위해 현위치 대구시청 재건립이 답이다.